선을 통한 용서와 치유 3장 중 작은 삶, 그리스도교 영성가에게 반영된 선. 그리스도인이 진정한 선사 또는 스승이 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인이 선을 확실하게 가르칠 수 있을까요? 제 대답은 모든 비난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입니다. 저는 크리스천의 뿌리가 강했던 윌리엄 존스턴, 토마스 머튼, 가도와키 신부를 언급하고자 합니다. 이분들은 아시아 전통 안에서 지혜를 찾고 있었고 특히 선에서 그 지혜를 발견하였습니다. 선의 사용은 토마스 머튼이나 가도와키 및 여러 그리스도교 영적 구도자들의 주의를 끄는 중요한 영적 운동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현 시대의 비범한 영상가였습니다. 이 세 그리스도교 선사는 선을 통해 배우고 선 경험을 통해 훨씬 더 깊은 수준의 영성생활을 경험하고 맛볼 수 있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특정한 선 수행을 택함으로써 간단히 도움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눈을 감고 조용히 깨어 앉아 있거나 마음을 진정시키도록 호흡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리스도인들은 아직 선의 더 깊은 실제에 들어간 것은 아닙니다. 누군가 선을 실천하고 싶다면 그는 자신을 알아야 하고 선의 영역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들 세 그리스도교 선사는 그리스도교 명상 경험을 선 경험과 비교하기 위해 여기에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 방식은 선 방식이고 그리스도교 방식은 그리스도교 방식입니다. 일본의 유명한 선사 야마다쿠는 선을 실천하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으로 남아있기를 바라며 선은 카톨릭 교회 안에서 위대한 미래를 갖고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이들 선사들은 모두 그리스도인이 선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열린 마음으로 판단 없이 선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윌리엄 존스턴은 그리스도인은 동양의 지혜로부터 무엇인가 배울 것이다. 그 지혜는 말과 글자, 추론과 사고, 상상력과 환상, 그리고 과거와 미래를 뛰어넘어 영원한 실제에 도달한다고 말합니다. 존스턴은 아일랜드와 영국 사이에 갈등이 있던 시기에 카톨릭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또한 유럽에서 제2차 세계대전을 경험했습니다.
고국을 떠나 많은 어려움을 겪은 그는 영국에서 다른 학생들의 거절을 경험했으며 많은 트라우마를 느꼈을 겁니다. 당시 그의 가족이 살고 있었던 영국에서는 독일 비행기가 공포를 일으켰습니다. 그는 무자비한 학살을 옹호하고 무조건적인 항복을 요구하는 세계 지도자 윈스턴 처칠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가 아주 어린 나이에 견뎌온 그 모든 경험은 존스톤에게 그의 내면에 해결되지 않은 갈등들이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나중에 존스톤은 유럽에서 많은 사람들이 직면했던 이 어려운 시간 동안 침묵한 교회에 매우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예수회 회원으로서 일본에 왔을 때 그는 전쟁이 할퀴고 간 더 큰 황폐함을 보았습니다. 후일 일본에서 존스톤은 선의 의식적인 차원에서 도움이 되는 무엇이 있음을 알도록 도와준다는 것을 알았지만 손대지 못한 과거의 고통들이 자리하고 있는 더 깊은 무의식에는 거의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독일 예수회 회원인 에노미야 라살 신부를 만난 후 그의 삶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존스톤은 사제 서품식 전에 라살 신부님이 인도한 8일간의 피정에 참여했습니다. 라살 신부님은 원자폭탄이 떨어졌을 때 히로시마에 있었습니다. 그는 매우 예언적인 안내자였습니다. 라살 신부님은 일본에서의 선에 대한 경험 그리고 선이 어떻게 자신의 심층부를 건드렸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존스톤은 경청했고 그의 눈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리스도교 신학에 대한 존스톤의 관점이 변화되기 시작했고 선은 기도에 도움이 되는 수단이었으며 그를 깊은 종교적 경험으로 이끌었습니다. 그것은 카톨릭 사제로서 그의 삶의 전환점이었습니다. 토마스 머튼의 종교적 탐구의 핵심적인 동기는 그의 진정한 자아 회복이었고 그는 마이스터 에크하르트, 스즈키 그리고 많은 이들의 저술을 통해 이 탐구의 중요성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이상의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동양의 지혜를 경험하도록 머튼을 가르친 위대한 동양의 대가들과 개별적으로 접촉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스즈키, 존 우, 그리고 하인리 두몰린 같은 다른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머튼은 그의 진정한 자아는 하느님 안에서 하느님과의 일치를 통해서만 알려지게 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머튼은 개종자였으며 수도승이 되고자 하는 관심이 생기기 전에는 매우 혼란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부모는 어렸을 때 돌아가셨고 머튼은 어머니에게 거부당했다고 느꼈습니다. 그는 죽어가는 어머니를 보고 싶었지만 그녀는 그를 만나기를 거절했습니다. 그 거부는 그에게 인생에서 가장 큰 상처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조부모님이 그를 길렀으며 이후 그는 단기간 뉴욕에서 대부와 함께 살아야 했습니다. 또한 머튼은 동생과도 헤어졌습니다. 머튼은 많은 내적 고통을 겪었습니다. 머튼은 가족으로부터 거절당하고 분리되는 큰 고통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머튼은 인생 초반부터 동양 종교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참된 신비의 체험으로 하느님에 대한 진정한 경험을 찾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기 자신 및 세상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때 선이 그의 삶에 들어왔고 더 깊은 수준에서 자신을 보도록 도왔습니다. 선은 하느님 현존을 찾는 것 안에서 그가 내면의 눈을 뜨는 것을 도왔습니다. 머튼의 말에서 선은 길이자 경험, 삶, 그리고 진정한 신비입니다. 머튼은 존스톤이 말한 것과 똑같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영적 길은 선이나 침묵 안에서, 즉 그리스도교 묵상 기도, 말과 글자를 넘어서는 경험을 강조하지만 경험의 중요성, 삶의 의미, 자아의 의미, 목적의 의미를 해석하는 말과 인식적 방법들 안에서 종교적 영역을 인지적으로 정밀하게 표시하는 확실한 종류의 지도가 있어야 한다. 아래에서 저는 이 명백한 이분법을 더 분명히 설명하려고 합니다. 가도와키는 대학생 때 카톨릭 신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교리 문답을 통해 카톨릭에 대해 공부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기도하고 싶었으며 신비주의와 관련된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나중에 이냐시오 영성 수련을 통해 그는 기도 생활에 대해 훨씬 더 깊은 이해를 얻었으며 그리스도교의 본질에 대해 훨씬 더 깊은 지식을 얻게 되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중 그는 도쿄가 파괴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파괴와 죽음을 보면서 그는 고통을 경험했고 그 고통을 그의 몸 깊숙이 축적했습니다. 선에서의 그의 첫 경험은 라살 신부님을 통해서였습니다. 라살 신부님이 선과 그리스도교 및 그의 경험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을 때였습니다. 가도와키는 도쿄 예수회에 입회했을 때 진지하게 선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카톨릭 교회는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다른 종교에 관대하지 않았다고 그는 말합니다. 그래서 신학생인 그에게는 선을 탐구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도와키는 선원에 가거나 선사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도 혼자 선을 수행했습니다. 그는 제2차 바티칸 공의회 기간에 로마로 유학을 갔다가 1965년에 귀국했습니다. 1965년에 제2차 바티칸 공의회가 끝났고 우리 시대라는 문서가 공의회 문헌에 포함되었습니다. 그러나 일본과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서는 아직도 선을 수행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도쿄의 서쪽 산속에 세워진 카톨릭 선명상원에 있는 라살 신부님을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가도와키는 그것이 잊을 수 없는 경험이었다고 말합니다. 선을 통한 가도와키의 경험은 신앙생활에서 몸의 중요성을 깨닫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는 서구적인 방법은 우선 논리적으로 성찰하고 판단을 내린 다음 신체에 사용하여 행동을 수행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나는 선의 수행이 사람을 얼마나 경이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가를 내 몸으로 체험하는 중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변화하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변화는 하느님의 현존을 경험할 때 일어납니다. 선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이 진정으로 선을 수행할 때, 기꺼이 선의 세계에 깊숙이 들어갈 때, 즉 불교의 전통, 경전, 상징, 의례, 전승 등에 들어갈 때 이러한 일이 행해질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이 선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 안에서 자신의 의미, 문화, 종교의 세계에서 죽어야만 하고 선의 방식으로 생각하고 느끼고 상상하고 행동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가도와키는 그가 카톨릭 사제라는 것을 알 때 사람들은 왜 카톨릭 신부가 선을 수행하지? 라고 질문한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에게 선의 수행은 깨달음을 얻고 만물이 같은 근원을 가지고 있고 자아는 다른 모든 것과 하나임을 몸으로 깨닫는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선의 수행이 깨달음을 얻는 길이고 그리스도교의 기도는 하느님과 하나가 되는 방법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카톨릭 사제는 자신의 실상을 보기 위해, 즉 있는 그대로의 실체를 보기 위해 선을 수행하는 보통 사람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실상은 하느님과 우리 자신의 인간됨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세 그리스도교 영성가는 선을 경험했으며 선을 통해 치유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선은 그들에게 무의식의 층을 보도록 도왔습니다. 많은 상처들이 그들의 내적 장소에 저장되어 있었고 침묵하는 선 명상을 통해 잊혔던 과거의 상처들 안으로 들어가고 그 상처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누구인지를 받아들여야 했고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하느님과 우리의 참된 자아와 연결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이 고통스러운 영적 경험을 해야만 합니다. 존 스톤은 나는 인생에서 많은 중요한 문제들에 직면했으며 그것들을 해결하려고 책을 썼다. 해결책을 내는 것이 내 의도는 아니었지만 나는 진실하고 또 진실을 말하고자 노력했다고 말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존 스톤의 방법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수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인생에서 많은 고통스러운 경험을 한 후에 자신이 누구인지를 볼 수 있었고 나중에 경험들을 직면할 수 있었습니다. 가도와키의 선과 그리스도교 경험은 정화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는 서구 그리스도교의 방법은 이성과 의지의 힘으로 마음을 흐트러뜨리는 열정을 극복하는 것이며 선의 자기 성찰에서는 자기 애와 자기 중심주의를 자각하고 그 의지로 변하려고 한다 라고 말합니다. 진정한 나를 찾기 시작하고 다른 종교적 전통으로부터 우리가 배울 수 있도록 도와준 이들 때문에 아시아 주교들은 우리가 풍요로워지고 계속해서 하느님 나라를 세울 수 있도록 우리와 그들이 영적 전통을 교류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FABC 문서 131호는 BIRA 1은 1979년 10월 11일에서 18일까지 불교인과의 대화를 다루었다고 말합니다. 그 후 FABC는 카톨릭과 불교의 관계는 더 많은 개방과 접촉 그리고 더욱 긍정적인 상호평가로 개선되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토마스 머튼은 1968년 영적 여행을 하던 중 달라이 라마를 만났습니다. 머튼은 달라이 라마와의 대화에 대하여 그의 일기에 나는 우리 사이에 진정한 영적 유대가 있다고 믿는다 라고 썼습니다. 젊은 시절 머튼은 선에서의 탐구나 다른 영적 전통의 수행이 모든 영적 삶의 법칙이며 이것은 위험과 투쟁의 법칙이며 실패의 가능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선에 대한 경험을 통해 우리에게 그들의 영적 여정이 하느님과의 일치이며 과거의 삶을 보고 그들의 온 존재를 받아들임으로써 과거를 받아들이는 과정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들의 고통을 받아들였던 방식에는 치유는 불에 접근할 때 녹는 왁스와 같았기에 그들의 고통스러운 기억들은 진정한 자아와 하느님께 다가갔을 때 녹아버렸습니다. 존스턴은 고통스런 과거를 결코 후회하지 않는 것 같았으며 삶의 끝자락에서 다 버리고 이 내면의 불에 뛰어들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가 어두운 밤은 신비를 향한 나의 길이었고 고문하는 어두움의 빛은 결국 한 줄기 빛, 즉 십자가의 성 요한이 사랑의 산 불꽃이라 부른 맹렬하게 타오르는 불길이 되었다 라고 말할 때 그의 행복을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를 따르는 이 새 그리스도교 영성가는 모든 진정한 종교 안에서 진리와 거룩함을 찾는 것을 배우면서 가톨릭 교회는 다른 종교의 진실하고 거룩한 것을 거부하지 않는다는 우리 시대의 진술을 지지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이 새 그리스도교 영상가를 통해 우리는 선의 수행에 대해 배웁니다. 다른 전통의 마음을 열수록 우리는 더 깊이 우리 자신이 됩니다. 저는 다른 전통들이 그리스도교와 맞닥뜨릴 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교는 내면의 눈을 열어서 있는 그대로 보도록 돕습니다. 그리스도교와 선은 독특한 전통을 가지고 있고 그들은 대체될 수 없으며 절대적입니다. 갈등과 모순이 여전히 존재하겠지만 이러한 문제와 긴장은 역동적이며 창조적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교와 선은 모든 현실을 받아들입니다. 이것은 신비입니다. 존스턴은 선이 신비적 차원을 선포하는 아시아 문화를 받아들였다고 말합니다. 선은 교회와 그리스도교의 놀라운 선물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의 심오한 영적 풍부함은 우리가 마음 안으로 들어가서 선의 마음과 정신으로 깨어날 때만 실현될 것입니다. 이 현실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를 찾는 여행인 근원을 향한 영적 여정이 필요합니다. 존스턴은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보다도 부활하신 주님 안에서 복음의 뿌리를 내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선에서 우리는 우리의 참된 빈 자아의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선수행으로 자신의 참나를 추구한 머튼은 자기 자신을 잊어버리고 만 가지 일로 깨우치면서 자신의 참나, true self가 하느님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숨겨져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께서 육화 안에서 성취하신 것과 똑같이 자신을 비움으로써 진정한 자아에 이르렀습니다. 이 직접적인 안식은 동양의 선물이라고 머튼은 말합니다. 존스턴은 그의 진정한 자아를 찾는 탐구 안에서 친구 머튼에 대해 말하며 그 머튼은 찾고 찾고 또 찾았으며 아시아가 제공할 것이 많다는 것을 알았다 라고 쓰고 있습니다. 그들의 통찰력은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긍정의 빛으로 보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선은 그리스도인들이 실상을 있는 그대로 보게 도와줍니다. 머튼이 선을 경험하기 전에 산은 산일 뿐이었고 강은 강일 뿐이었습니다. 그 후 머튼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선에 들어갔을 때 더 이상 산은 산이 아니었고 강은 강이 아니었다. 그러나 선에 정통했을 때 산은 역시 산이었고 강은 역시 강이었다. 가도와키의 유명한 선어 크게 죽어야 다시 산다는 말은 이 역동성을 잘 표현합니다. 이것은 유월절입니다. 카톨릭의 영적 가르침에도 비슷한 말이 있습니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목숨을 간직할 것이다. 선에서는 크게 죽는 삶이 크게 사는 죽음입니다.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스즈키는 세상이 알아질 때 하느님이 알아지며 하느님이 알아질 때 세상이 알아진다 고 말함으로써 하느님에 대한 선의 관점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하느님이 아시는 것은 우리가 전혀 모르고 있는 것이다. 이것은 명상, 오직 깊은 명상을 통해서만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그리스도교 영상관은 우리에게 선의 의미가 고요히 존재함이며 그 다음 마음 또한 고요히 있게 되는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움직이지 않을 때, 우리의 마음이 고요할 때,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가도와키는 당신 자신과 그리스도 사이에 어떠한 차이도 두지 말고 아버지와 하나가 되라고 설명합니다. 선을 통해 저는 생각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이 장소에 더 가까이 다가섰습니다. 너희는 멈추고 내가 하느님임을 알아라. 선은 모든 법은 완전한 고요에서 온다고 가르칩니다. 머튼이 우리에게 선으로 가르치는 것은 하느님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 숨겨진 하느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존스턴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물의 본질을 보는 것. 이 경험을 한 사람은 자아를 벗어버리고 큰 기쁨과 감사로 모든 것이 하나임을 발견하게 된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 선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앎의 과정을 이해하도록 도와준다. 그리고 가도와키는 선의 용어로 자신의 경험을 설명합니다. 그 경험은 하느님의 사랑이고 사람이 하느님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육화의 이유였다. 그리고 선수행을 통해 가도와키는 그리스도는 하느님이시면서 또한 사람이시고 동시에 그분은 사람이시면서 또한 하느님이심을 체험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가도와키의 글에서 볼 때 선은 십자가는 부활이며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더욱 분명하게 보도록 그리스도인으로서 그의 내면의 삶을 열었습니다. 다른 두 그리스도교 영성가와 마찬가지로 가도와키는 그리스도교 전통을 더 올바로 이해하기 위해 아시아 전통으로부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시아도 그리스도교에 대해 가르칠 것이 많습니다. 존스턴은 자신을 비운 예수 또한 많은 선불교도들에게 영감을 주었다고 말합니다. 존스턴은 FABC에서 일본 주교들이 다음과 같이 논평했다고 알려줍니다. 교회는 심오하게 신학적인 그리스도의 신비에 대해 깊이 이해하기 위해 다른 종교의 마음을 열어야 한다. 그것은 말씀의 씨앗과 성령의 탄식 소리가 모든 진실한 종교 안에서 발견될 수 있다는 전통적인 교리와 일치한다. 그것은 우리에게 선불교도들로부터 그리스도의 신비에 관해 배울 수 있음을 상기시켜준다. 실제로 일부 헌신적인 크리스천들은 이미 그렇게 했다. 존스턴과 머튼은 말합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와 함께 우리 가톨릭 신자들이 일깨워진 중요한 것은 각자가 양심을 따르는 것이라고 하였다.
우리는 비그리스도교에서 좋은 점을 인정하고 심지어 장려하라고 들었다. 토마스 머튼은 아시아를 여행하면서 선수행, 불교, 힌두교 그리고 이들 위대한 아시아의 전통에 대한 개방성을 통해 우리는 우리 전통의 잠재력에 대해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놀라운 기회를 맞이한다. 그들은 자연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가진 것보다 훨씬 더 깊이 파고들었기 때문이다 라고 썼습니다. 가도와키는 선을 주제로 독일에서 후일 교황 베네딕토 16세가 되는 라칭거 교수를 만났고, 라칭거 교수는 선의 사상을 성경의 사상과 더 많이 비교하고 동서양의 일부 인연과 영적 수행을 교류할 수 있다면 얼마나 흥미로운 일이겠는가 라고 말했습니다. 가도와키 신부는 여전히 그리스도인들과 불교도들에게 선을 가르치고 있으며 도쿄 근처의 산지에 자신의 선명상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비그리스도교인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며 그들 중 일부는 가톨릭 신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 사랑 가득한 세상 보게 하시리라. 내 맘에 주님 오시길 원해. 내 맘에 주님 오시길 원해. 내 맘에 주님 오시길 원해. 내 맘에 주님 오시길 원해 원하네.